우리 팔월, 팔월에 생신을 맞으신 우리 어르신들 생신잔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일곱 분 오늘 생신잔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같이 노래. 어르신들 더욱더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촛불 끄는데 에, 이쪽부터 끄도록 하겠습니다. 보호자분들도 같이 일어나세요. 이렇게 두 분씩, 두 분씩 하겠습니다. 아니, 거기 말고 이쪽부터. 이쪽부터 같이 끄세요. 네.
잠깐만 잠깐.
네, 같이 끄세요. 네, 사진 좀 찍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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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장홍열 어르신이 같이. 어르신들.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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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시, 아, 못해. 그래. 같이 하세요. 보호자분들. 시작. 자, 축하합니다. 예. 이용녀 어르신, 여기 한상로 어르신은 잘 못하실 것 같은데, 이용녀 어르신 보호자분.
최재정 어르신까지 할까?
네, 여기.
최정 어르신까지 할게요.
아니, 그냥 하세요.
두 분만.
예, 예, 예.
잠깐 잠깐만요.
한상로 어르신, 시작. 박수! 최재정 어르신도 같이, 시, 어, 예, 축하합니다. 이렇게 같이 생신을 축하해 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목사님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예.
생신 축하드립니다. 우리 어르신들 어, 이렇게 한복 입고 계시는 거 집에서 있어 있는 한복만은 못하더라도 어, 훨씬 훨씬 좋아 보이십니다. 예, 예, <laughs> 맞춤 한복이.
맞춤 한복이에요?
근데 이 한복이 정말 이 저기 이 맞춤, 이게 신랑 신부 그 맞춤 한복집에서 이 협찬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좋은 한복입니다. 예. 예, 기도드리고 오늘 또 생신잔치, 즐거운 생신잔치 시작. 실버센터의 어르신들 늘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아, 특별히 아, 또 이 삼복더위 가운데도 우리 어르신들 사랑하시고 한 분 한 분 사랑으로 은혜로 아, 지켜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특별히 아, 팔월에 또 초순에 우리 생신을 맞은 어르신들 아, 생신잔치를 할 수 있도록 또 인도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이 땅에 보내주시고 믿음으로 주님 은혜 안에서 아, 살아오게 하시다가 오늘 또 생신을 맞으셨는데 앞으로 남은 삶도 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 모든 것 주님께 맡겨버리고 주님 백으로, 하나님 백으로 자신있게 당당하게 남은 사람 삶 살아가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간구하시는 기도 소원들 우리 주님 아십니다. 응답해 주옵소서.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몸이 더욱더 불편해지지 않기 위해서 간구하는 영육간에 강건하기 위해서 간구하는 기도 우리 주님 듣고 응답해 주옵소서. 또 늘 후손들을 위해서, 또 아들, 딸을 위해서, 손자, 손녀를 위해서 간구하는 우리 어르신들의 기도가 있습니다. 그 기도 응답해 주셔서 후손들 모두가 주 안에서 복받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또 생신을 축하하기 위해서 많은 어르신들 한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아, 그분들의 삶 가운데도 우리 주님께서 축복으로 아, 동일한 은혜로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 또 공연, 생신을 축하하기 위해서 아, 삼천리 예술단 또 와서 수고하시는데 이 삼복더위에 낮은 곳 찾아서 수고하시는 삼천리 예술단 위에도 함께 하셔서 삼천리 예술단이 더욱더 발전하는 예술단, 삼천리 방방곡곡에 소문나는 예술단 될 수 있도록 또 인도해 주시고, 삼천리 예술단 다른 한 분 한 분마다 더욱더 가정과 직장과 범사와 사업장과 관여하는 모든 일 위에 축복해 주셔서 더욱더 선한 일 많이 하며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지금은 공연을 시작하는 시간인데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의 은혜 가운데 다 함께 즐겁고 행복할 수 있도록 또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